안녕하세요. 부서져라 수학입니다. 오늘은 키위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얘들은 폴리머 클레이고요. 그 플라스틱 점토로 해도 상관없어요. 설명하는 중간중간에 플라스틱 점토로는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해 드릴 거고요. 얘는 얘랑 얘를 2대 2.5, 그리고 얘 아주 조금 섞은 색깔이고요. 플라스틱 점토로는 그냥 연두색에 노란색 조금 섞어서 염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흰색, 검정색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우선 연두색 점토를 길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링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꾹꾹 눌러줍니다. 여기서 플라스틱 점토는 좀 말려야 해요, 이 링을. 그리고 흰색 점토로 얘를 일단 밀어줄게요. 이렇게 밀어줬고요. 이번엔 검정색 폴리머 클레이를 얘를 엄청 길게 얇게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제 이 검정색 점토를 말아줄 거예요, 흰색으로. 아, 근데 이거 출처는 제가 아니라 외국분 건데 아마 카파 베이커리인가? 그분 거일 거예요. 이거 되게 쉽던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방법인 것 같아서 됐고요. 검정색 폴리머 클레이는 왜 이렇게 손에 잘 묻나 몰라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길게 밀어줍니다. 이렇게 했고요. 얘를 이제 잘라주는데 크기는 얘 높이만큼 해주시면 돼요. 한 요 정도? 이렇게 자른 거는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짝지어서 붙여주세요. 이게 진짜 방법이 되게 간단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 같아서 쉽기도 쉬운데 하고 나면 제 단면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높은데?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여기 흰색 선을 만들어줄 건데 플라스틱 점토로 하실 때는 얘를 진짜 좀 많이 말리고 나서 하셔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게 잘릴 때도 막 눌려서 잘리고 그러더라고요. 원하시는 만큼 잘라서 여기에 흰색 점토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였는데 이게 동그라미라서 진짜 완전 동그라미처럼 하실 필요까지 없고요. 그냥 대충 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하시면 되거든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다 해줬고요. 근데 저한테는 쉬웠는데 다른 분들한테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clears throat> 뭐지? 요즘 많이 이렇게 길게 늘려가지고 동글동글하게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건 항상 할 때마다 망해가지고 저는 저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냥 그랬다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안에 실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짧은 원기둥을 중간에다가 그냥 넣어주시고요. 이제 아까 만든 실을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되게 힘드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한 칸 있잖아요. 한 칸에 두 개씩 이런 식으로 붙여주셔야 돼요. 이거 개수가 안 맞으면 어떡하지? 그때 제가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 때는 영상 제대로 안 보고 마음대로 해서 막 씨앗이 좀 없는 부분도 있고 막 너무 몰린 부분도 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안 들어가가지고 아 진짜 징그럽죠. 이렇게 하겠어요. 이제 여기 안에는 채울 필요 없어요. 안 채워도 잘 메꿔지더라고요. 아 얘를 어떡하지? 튀어나온 거? 좀 난감하네. 다 했고요. 이제 이거를 늘려주면 돼요. 이렇게. 흐어. 늘려주고 올게요. 지금부터 잡담 좀 할 건데 지루하신 분들은 그냥 뒤로 넘어가셔도 돼요. 제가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을 땐 늘릴 때 어느 정도 늘렸을 때는 괜찮았는데 진짜 얇아지니까 막 갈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조마조마했었는데 어떻게 되긴 됐는데 플라스틱 점토가 아니 그걸로 만들었던 거는 잘랐을 때 단면이 안 나온 게 많아가지고 버린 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플라스틱 점토로 만드실 때는 되게 많은 양을 아 그래도 똑같나? 그냥 그 점 주의하시라고. 아 그리고 제가 폴리머 클레이 하도 딱딱하다 해가지고 진짜 소프트도 진짜 딱딱한 줄 알고 내가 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하면서 막 샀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딱딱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했어요. 많이 안 딱딱해서. 그래서 뭐 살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나중에 또 토핑 만들 일 있으면 그때는 클래식 사야겠어요. 아이고. 오. 약간 밀렸네 얘는. 안 돼. 이제 나머지는 다 밀고 올게요. 얘는 잘 됐다. 그럭저럭 된 것 같네. 다 밀고 왔는데요. 얘들 6스틱은 잘 된 것 같은데 이 줄은 좀 망한 것 같아요. 씨가 이상하게 보여요. 그죠? 에이 망했네 얘는. 망했어 망했어. 근데 제가 오븐이 없어서 드라이기로 말리는데 드라이기로 말려서 제가 단면도 확인하려고 한번 잘라봤거든요. 이상하게 잘려가지고 아마 얘는 다 일일이 잘라가지고 구워야 할 것 같아요. 폴리머 클레이를 계속 쓸 게 아니라 가지고 오븐을 살 수도 없고 해서 그냥 만들긴 하는데 불편하긴 불편하네요. 이상으로 부서져라 수학이었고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 레몬 토핑 만들 때도 영상 찍어 올릴게요. 그럼 안녕.